우리가 죄를 지었을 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면 이는 곧 사랑의 심판이에요. 남의 자식 같으면 그냥 내버려 두잖아. 늦게 들어오든 일찍 들어오든 멋대로 하든 내버려 두. 근데 내 자식은 안 그렇잖아. 안타까워서 말이에요. 잘못된 길로 가는데도 그냥 내버려 둔다면 그건 정말 무서운 심판이에요. 그래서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을 보니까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하나님께서 저희를 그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었다 그랬어요. 상실한 마음대로 내버려 두어 합당치 못한 일을 하게 하셨다. 내버려 둔 거예요. 여러분, 가인이 아벨을 돌로 쳐서 죽이잖아요. 그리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아벨을, 가인을 어떻게 하는지 내버려둬요. 그냥 관심 밖이야. 내버려 두는 거예요. 그랬더니 나중에 너무너무 그게 힘들다는 거예요. 그래서 내 죄가 너무 중합니다라고 하나님 앞에 와서 하소연을 해요. 여러분, 무관심보다 더 큰 벌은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모의 무관심보다 야단 맞을 때 사랑이 더 큰 것과 같습니다. 무관심, 남의 집에는 무관심해, 뭐 잘못해도 상관없어요. 내 자식 무관심하지 않아요. 사랑이 있기 때문에 야단도 치고 매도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부모의 무관심보다 야단 맞을 때의 사랑이 더 크다, 그 말입니다.